그 장면을 목격한 건 행운이었을까 불운이었을까?
겁나기도 하고 좀 트라우마가 있긴 해요, 나도. 먼저 들어와서 마음치고 나 죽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말랑말랑해. 딱지도 있고. 아, 무서워서 도망왔어요. 죽을 것 같더라고, 사람이.
동네 이웃에게 망치로 수차례 맞아 병원 치료까지 받았다는 건데요. 사건이 벌어진 건 지난달 팔 일 길에 버리고 간 그 물건을 발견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요 자리에요. 그러니까 항아리가 요쪽에 조그만 게 네 개 정도 있어요.
그때 길에 놓여 있었던 건 다름 아닌 여러 개 항아리. 같은 시각 물건을 눈여겨본 사람 중엔 이웃 주민인 원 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것저것 내가 챙기고 있는데 항아리에서 뭘 빼고 있더라고요. 파우치 같은 그 검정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안에서 오만 원권이더라고요.
원 씨가 준 항아리 안에서 오만 원권의 돈다발이 나왔던 겁니다.
아, 이 사장님 좋은 일 많이 하셨나 봐요. 돈도 주시고. 그래서 아, 농담식으로 아, 도장만 줘요. 이게 진짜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았는지 어쩌는지 이게 진짜면 내가 좀 줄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개의치 않고 생각을 했어요. 십 퍼센트 준대. 고맙습니다.
뜻밖의 횡재를 축하해줬다는 김 씨. 그런데 오 일 뒤 행운은 김 씨에게도 찾아왔습니다.
칠십만 원을 얻었더라고요. 육백육십을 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원 씨가 준 돈의 약 십 퍼센트인 칠십만 원을 김 씨의 계좌로 보낸 겁니다.
물론 나도 순간 욕심 내가지고 이제 한편으로 이제 급한 거 쓰려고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가만 생각해보니까 나도 뭐 공범이잖아요. 같이 썼으니까. 그분한테 그랬죠. 사장님 이거 저거 우리 돌려줍시다. 동네 사람인데 그 사람들도 모르고 버렸든 알고 버렸든 간에 다 소중한 돈 아니냐.
결국 원 씨에게 항아리의 주인을 찾아 돈을 돌려주자고 설득했다는 김 씨. 그런데
역정을 내면서 이제 망치를 들고 오더라고요.
선생님한테요?
네, 망치를 이렇게 위협을 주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망치 때리는 사람이 어딨어요. 때려라, 때려라 그랬지 나 또.
원 씨가 망치를 휘둘러 김 씨를 다치게 했다는 겁니다. 항아리에서 돈다발을 가져간 원 씨의 얘기도 들어봐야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무통 먹고 들어놓아갖고 우리 집 마당 안에 들어가갖고 아 우리 마누라 뭐 아줌마 아줌마 불러가면서 그러는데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쫓아갖고 야 내가 해줄 테니까는 일할 달라 해서 일할을 내가 줬는데 그게 부족하다고 또 행태 부린 바람에 나랑 다퉜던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돈을 준 걸 본 김 씨가 집에 찾아와 행패를 부렸고 어쩔 수 없이 약 십 퍼센트인 칠십만 원을 김 씨에게 입금했다는 원 씨. 하지만 그 뒤로도 김 씨가 몇 번이고 협박을 하며 시비를 걸었다는데요.
또 무슨 행동을 했는데 망치까지 드셨어요?
아니 머리를 이렇게 들여받아서 침 뱉으면서 그냥 때, 저 죽여 죽여 하고 덤비는데 그거 안 때렸죠.
때리신 거예요? 안 때리신 거예요?
때렸으면 그렇게 안 되죠. 때렸으면 큰일 났죠.
억울하답니다. 망치를 든 건 맞지만 절대 폭행을 한 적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주인을 찾아줘야겠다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못했죠. 쓰레기잖아요. 그냥 쓰레기일 뿐이에요. 거기서 뭐가 나왔던들 난 그게 죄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 돈은 다 지금 어떻게 궁금한 게 그날에 돈이 얼마가 있었어요?
경찰서 가져갔죠. 육백육십팔만 원이었었어요. 제일 시골에 왜 하우스 같은데 비닐봉지 이렇게 싼 데 쳐놓을 때 둘둘 말해서 오백만 원. 이거 한 다발하고 이제 나머지는 한 칠십만 원 정도는 오만 원짜리 또 있었고 나머지는 만 원짜리 있었는데.
하지만 김 씨의 생각은 다릅니다.
오만 원짜리 그 돈다발 그 묶음이 이렇게 잡혔으니까 보통 오백만 원 이 정도 되잖아요. 건이 이렇게 잡았단 말이에요. 제가 보기엔 일억까지는 아니고 한 칠, 팔천이나 그래 대포에
분명 경찰에 반납을 하고도 남은 수천만 원을 손에 쥐고 있을 거라는데요. 우리는 항아리가 발견된 장소에서 주인에 관한 단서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밤에 버리니까 쓰레기를 누군지 몰라. 몰래 버리고 가서.
며칠 전 얘기야 이게?
네.
아, 나는 오늘 아침 운동을 가려다 안 갔더니 내가 조사했어야 되는데.
항아리가 있던 장소가 민가와는 떨어져 있어 목격자가 없을 거랍니다. 그날 현장엔 항아리 말고도 여러 물건이 더 있었다고 합니다. 술잔, 그릇, 심지어 포장을 안 벗긴 새 교자상도 있습니다. 오, 그런데
이름이 있네요?
네, 씨, 회갑 기념일 이천일 년 사월 칠일.
이분이 혹시 항아리의 진짜 주인일까요? 이름 석자만으로 지순옥 씨의 행방을 찾고 있던 그때
지씨는 저기 있을 건데.
어디요?
쪽에 있는데 여기까지 갔다가 버릴 리가 없지.
아, 그래요?
응, 근데 할머니가 쓰러져갖고 다쳐갖고 지금 거의 거동 못하고 요양원 갔댄 소리가 또 들리거든요.
항아리가 발견된 장소에서 약 사 킬로미터 떨어진 마을, 지순옥 씨의 집은 이곳이었는데요.
아프셔가지고 유월 이십팔일에 이제 요양병원으로 가시니까는 제가 좀 정리를 한 거죠.
얼마 전 거동이 불편한 어머니를 요양병원에 모신 뒤 몇몇 물건을 정리했다는 문 씨. 그중엔 문제 항아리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항아리가 선생님 항아리는 맞아요?
아, 그건 정확합니다. 예. 이 이제 한 근 오 년간 항아리 버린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예. 항아리 버리면서 어머니 이십삼 년 전에 환갑잔치를 할 때 기념품이 있었어요. 자개상 같은 거요, 조그만한 거. 그것도 같이 갖다 버렸었는데.
분명 어머니의 항아리가 확실하답니다. 함께 버린 교자상에 새겨진 어머니의 존함과 회갑 날짜가 증거라는데요.
에이, 옷이네 그냥 갖다 버리자 이렇게 해가지고 항아리채 이렇게 싣고 갖다 버린데 이 속에서 나온 거예요. 옷보따리 속에서 돈다발이. 좀 후회는 저는 많이 됩니다. 예. 어머니가 이, 여기다 항아리 안에다가 돈다발을 갖다 놓을 거라고는 저도 아, 생각을 못 했었어요.
어머니의 항아리 안에 돈이 들어있었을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다는 문 씨. 그런데
더군다나 그 항아리를 버린 게 밤이다 보니까는 예.
밤에 버리셨어요? 왜?
제가 그 항아리 말고도 거기다가 저기 좀 쓰레기 저 불법 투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너무나 지저분하고 이런 거를 갖다 주면은 돈을 주고 버려야 되는데 거기는 마침 또 고물상이 있고 좀 마침 또 씨씨티비도 없고 이러니까는 일부러 밤에 갖다 버렸는데 그 항아리만큼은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버렸어야 되는데 그게 좀 지금 많이 좀 후회가 되네요.
그러니까 폐기물 처리 비용을 아끼려고 은밀하고 신속하게 옆 동네에 쓰레기 불법 투기를 하는 과정에서 돈이 든 항아리도 함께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돈은 명확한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잘 알 수는 없어요. 어머니 돈.
그때 얘기 안 하셨어요?
예, 돈 문제는 전혀 얘기를 안 해. 금고에다가 넣어두면 되는데 그거를 자식이 가져갈까 봐 의심을 해가지고 저런 항아리 속에 넣어두고 넣어놓으셨던 분이니까는.
답답한 상황에 아들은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어머니께 직접 얘기를 들어봤다는데요.
엄마 이게 경찰서에 내야지 돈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어머니, 어머니가 옛날에 항아리에다가 돈 넣어놓은 적 있어요? 맞으면 눈 깜빡.
눈을 깜빡이시는 건지 안 깜빡이시는 건지.
엄마 얼마 넣어놨어요 돈에? 얼마 넣어놨어요? 뭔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얼마 넣어놨어요 거기다가?
그런데
얼마 넣어놨다고요? 예.
뭔가를 얘기할 듯 하시지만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어머니. 이런 상황에서 문 씨는 항아리 안에 김 씨의 주장대로 칠, 팔천만 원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말합니다.
아마 그 돈이 만약에 일억이라면은 큰 하천 넓히는 관설 공사를 하다 보니까는 돈이 들어가잖아요. 거기서 나온 보상금일 수도 있습니다. 예.
몇 해 전 지자체에서 시행한 하천 재예방 사업으로 일부 주민들이 거액의 토지 보상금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때 돈이 얼마 정도 나왔어요? 할머니한테?
그 일을 많이 받았어요. 몰라요. 대충 아마 그게 한 이억 넘었을걸.
그때 한 일억 이상 받았어요.
아마도 이때 지순옥 씨 부부가 수억 원의 보상금을 받았을 거란 주민들, 이들의 추정이 정말 사실일까요?
문 외 일명으로 두 건이 나갔는데 이천칠백하고 하나는 육백구십 정도 나간 것 같습니다.
보상금을 받은 건 맞지만 칠, 팔천만 원까지는 안 될 거란 겁니다. 그렇다면 항아리 안에 들어있었던 돈은 얼마일까?
근데 어머니가 작년 십일월 달에 현금으로 은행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는 인출을 해갔더라고요. 나머지 공사대금, 인테리어 우리 집 하고 비석되고 나머지 그 돈이 거기 좀 가방 안에 넣어놓지 않냐 그렇게 유추가 되는데,
작년 십일월 십오일 천오백만 원을 인출했다는 어머니 지씨.
그 뒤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남은 돈을 항아리 속에 넣은 걸까요? 그날 밤 지순옥 씨의 아들 문 씨가 처음 돈다발을 발견한 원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계세요? 제가 저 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근데 쓰레기 왜 남의 동네에 갖다 버리는 거야?
아니 그거는 제가
응? 벌써 몇 차째? 한 다섯 차 안 되지?
예, 좀
응? 그럼 너 자네 동네에다 버리지 왜 남의 동네에다 버려갖고 이렇게 시끄럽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그 무슨 짓이야 그게? 왜 왔는데 지금?
정작 묻고 싶은 질문을 하지도 못한 문 씨는 왜 쓰레기 불법 투기를 해서 이 소동을 만들었냐며 잔뜩 혼만 나는데요.
지저분한 거 싹 치우고 얼른 마무리하게.
아니 나, 나도 지금 경찰에서 그 마무리가 아직 안 됐어요. 내 통장 다 가져갔지. 내 시, 저기 차에서 씨씨티비 다 빼갔지. 과학수사연구소 가서 이거 뭐 다 해고 갔지. 아주 그냥 나도 아, 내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벌금 나온대지. 내가 그걸 갖다 신고를 했으면 괜찮은데 나도 아주 완전히 돈을 주신 게 아니라 똥을 밟은 거지. 내가 이게 뭐야 이게. 아유, 글쎄 뭐.
횡재를 한 줄 알았더니 봉변만 당했다는 원 씨. 씁쓸한 건 아들 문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훈은 딱 저거죠 뭐. 버리는 게 무조건 능사는 아니다 이거지. 일단 지금 내 입장에서는 그래요. 음. 어머니 돈이니까는 찾으면 되는 거고 음. 모든 것은 원래대로 돌아오면 되는 거고.
이런 상황에서 법률 전문가는 여전히 돈의 소유권이 지순옥 씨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할머니가 직접 소유권을 포기할 의사를 버린 게 아니라 아들이 그게 돈이 들어있는지 모르고 버린 거기 때문에 할머니의 소유권이 포기됐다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타인이 잃어버렸거나 유실한 물건을 가질 의사로 돌려주지 않은 것, 그 행위 자체로 지금 돈을 가져간 원 씨에게는 점유이탈물 횡령죄에 해당해요. 칠 일 이내에 경찰서에다 갖다 주고 했었으면, 공고기간 거쳐서 육 개월 지났으면 이제 본인이 정상적으로 법에 따라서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었는데, 형법상 점유이탈물 횡령죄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순옥 씨를 잘 아는 이웃들은 항아리 안에 들어있었던 것이 그저 돈이 아닌 그녀의 희생과 헌신이라 말합니다.
열심히 사셨지. 돈을 아꼈어. 자식들이 세탁기 사려는데도 전기세 나간다고 안 쓰고 그랬어.
그 엄마가 엄청 억척같이 일하고 돈을 모았거든. 농사 져서 자기가 갖다 팔아야 되잖아.
긴 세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손수 가꾼 작물들을 시장에 내다 팔며 지씨가 악착같이 돈을 모았다는데요. 자신의 돈을 둘러싼 소동을 전해 들으며 돈의 진짜 주인인 지순옥 씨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어머니가 소중히 여긴 항아리를 몰래 버렸던 아들 문씨, 우연히 발견한 남의 돈을 탐냈던 원씨, 그 장면을 목격하고 덩달아 이득을 얻으려 했던 김씨. 이들의 손에 남은 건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